쨍하고 해뜰 날 올 거야.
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뭐 조국을 앞으로 어떻게 대할지 이게 진짜 궁금하기는 한데 지금 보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미국 방문을 앞두고 뭔가 기업들 으쌰으쌰를 해가면서 동시에 발로는 차고 있단 말이죠.
네.
노봉법으로 뒤통수를 세게 때리고 있죠.
네.
<laughs>
<laughs>
네. 머리로는 손잡고 갑시다라고 하면서 막 입으로는 손잡고 갑시다 하면서 발로 차기도 하고 막 뒤통수 때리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 기업들이 지금 눈치 보여서 시원하게 반발도 지금 못 하고 있는 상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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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냥 집단으로만 뭐 이거 노란봉투법이니 무슨 뭐 여러 가지도 문제가 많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 기업을 괴롭히는 것은 국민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업인들이 뭐 막 좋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결국 대한민국의 성장을 이끌어온 것이 기업이고 기업이 없으면 우리 경제가 살아날 수가 없고 민생이 결국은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기업인들을 저렇게 못 살게 굴어서 코스피 3000 뚫어서 3200까지 갔을 때 마치 무슨 큰 일이라도 벌어질 것처럼 했었지만 지금 한 달째 3200에 갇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그러냐? 기업 실적이 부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분석이. 두 번째가 이제 정책 기대감이 사그러졌다는 거. 그 두 개인데 결국 이렇게 역방향 역주행하면 그것은 정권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겁니다. 제가 볼 때.
근데 이제 포스코 E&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산재가 자주 너무 많이 일어난다. 여기 지금 계약 저 면허권을 취소하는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어제 이제 코레일 사고가 났단 말이죠.
네.
네.
맞아요.
봉화였나 영주였나 청도?
청도에서요.
예.
네.
거기서 났는데 7명이 지금 차에 치였고 그중에 2분이 돌아가셨단 말이죠.
네.
맞아요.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여기는 지금
재처벌법.
재처벌법.
중대재해처벌법 대상이 아닌가요?
대상이 당연히 돼야죠.
네.
코레일 압수수색 해야 되고 그 상급기관인 국토교통부 압수수색 오늘 당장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민간 기업에 해왔던 방식을 적용한다면 당장 들어가야죠.
네. 그렇죠. 여기 지금 공기업이잖아요.
이제 그걸 묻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면 공기업에 다친 사람은 사람 아니고 민간 기업에 다친 사람은 사람이냐?
네.
이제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럼 공기업, 예.
관련 기관의 장이기 때문에 이제 코레일 사장으로 제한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네.
예.
노봉법, 새롭게 제정할 노봉법에 따르면 사용자의 범위가 이제 하청까지 쭉 범위가
예.
그렇죠.
확대되다 보니까 그러면 대통령까지 처벌해야 된다는 그런
예. 그렇네. 대통령까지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처벌이네.
예.
되는 이게 논리가 이상한 거예요.
아, 그렇네.
예.
저도 예, 중대재해처벌법에다가 노란봉투를 합쳐보니까 이거는 결국은
국토부 장관 정도가 아니네.
이상해져요.
이 청도에서 2분 사망한 사건은 내 최종 책임은 이재명 대통령에게 갈 수 있어요.
그 용산 대통령실 압수수색 바로 오늘 들어가야 되고요.
네, 네,
국토교통부, 그다음에 코레일 세 군데 들어가야 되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노란봉투법에 따르면 어제 잠깐 얘기 나왔지만 커다란 기계를 만드는데 거기 부품 5개를 댄 회사도 나사못을 댄 회사도 원청 업체에다가 교섭이 가능한 거잖아요, 논리적으로.
교섭 가능하다. 그러니까요.
예.
네, 맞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거 청도 이 열차 사고 이거의 책임성을 어디까지 물을 수 있을 거냐. 이거에 대해서 지금 정부 답할 수 있냐. 그럼 왜 국가는 자기는 면피를 하고 사기업에 대해서는 이러한 과도한 공적 규제를 하는가.
엄격한 규제를 들이면 예.
이거에 대해서 지금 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산업재해를 줄여야 되는 것은
아이, 맞죠.
너무
맞는 거죠.
네, 네, 네.
당연하죠. 예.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고.
네. 예.
그런데 중대재해처벌법까지 입법을 했는데도 사망사고는 크게 주질 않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구조적으로 왜 이런 일이 있는가를 정확하게 분석을 하고, 그러니까 현장에서 가보면 외국인 노동자들이 늘어났다라든지 또는 고령의 노동자들이 늘어났다라든지.
음. 네. 네. 또 뭐 월요일 금요일에 사고가 많았다든지
그렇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과학적 분석들이 있지요. 네.
그러니까 이게 과학적으로 분석을 하고 실질적인 대책을 찾아야 되는데 자꾸 왜 이 사람들은 왜 이제 기업인만 자꾸 못 살게 굴려고 하느냐.
네. 네.
그게 아까 말씀드린 젊을 때부터 세뇌된 노동자여 단결하라.
음,
그리고 자본가들은 우리의 적이다.
음. 음.
그 정서에서 여전히 비롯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그런 쪽으로만 해법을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그 코레일이 뭐 7만 명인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네.
직원이. 그리고 우리나라 기간 산업인데 그렇게 치면 한 명만 사망해도 이제 면허 정지 또는 영업 정지를 하겠다는 게 고용노동부의 지금 방침이라고 그래요.
네.
네.
음.
근데 이런 경우에 그럼 코레일을 멈춰 세워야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그렇죠.
코레일 영업정지. 그리고 뭐 그 해당 기업은 민간 기업의 경우에 말이죠. 주식을 폭락시키겠다고 그러는데 아니 그 주식 투자한 개미 투자자들이 무슨 잘못입니까?
그렇죠.
주식을 왜 폭락을 시켜요?
아니 그리고 대통령이 SPC 같은 경우는 현장에도 갔었잖아요.
네.
대통령이 왜 여기는 안 가십니까?
가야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저는 이게 굉장히 산업재해는 겉으로 보면은 마치 악랄한 자본가가 노동자를 엄청 너무 착취해서 일어나는 사고 같지만 실제로 사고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우리의 그 현장에서의 안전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문제가 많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예.
예.
고리스크 산업일수록 이 특정한 분들이 계속 오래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리스크에도 오래 이게 노출이 되면 그 리스크를 점점 더 약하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작업 현장에서 이 안전의식 같은 게 조금씩 무뎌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뭐 이번에도 지금 속단하기는 이릅니다만 지금 저희 조선닷컴에도 이 CCTV 사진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원래 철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철로를 못 걸어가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저희 사진 나온 거 보면 철로를 걸어가고 계시거든요.
네. 예.
원래 철로 옆에 이 자갈로 된 요 안전지대로 걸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 연장통을 들고 뭐를 들고 걸어가는 게 귀찮단 말이죠.
음.
그럼 어차피 철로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철로를 따라서 가게 돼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거 자체가 매뉴얼 위반인 거예요.
네.
그런데 대부분의 산업 현장에서 이분들이 특별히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산업 현장에서 이런 종류의 지금 규정 위반들이나 매뉴얼 위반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러면은 오로지 이거를 기업주나 자본가의 책임만 물을 것이냐. 시민의 의식이나 노동자의 의식은 정말로 정말 뭐 100% 진짜
중요하지 않은 거냐.
음.
무고한 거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좀 생각을 해봐야
음.
그러니까
네.
되는데 네,
사고가 일어나면 우리나라 정치권은 매뉴얼을 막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해요.
네,
음.
그리고 그 책임자를 막 처벌하는 데 집중을 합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 이슈가 지나가면 그 후 끝나는데
네.
맞아요.
정말 정작 중요한 건 만들어진 매뉴얼과 현장에서 적용이 잘 되는지 어떻게
음.
맞아요.
시키는지를 그게 이행도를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다른 나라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그 이행도 매뉴얼의 실제 집행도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네,
네.
근데 그게 우리나라가 놓치는 거거든요.
음.
맞습니다.
근데 정치권은 계속해서 책임자 처벌 내지는 매뉴얼, 그럴듯한 매뉴얼,
음. 음. 음.
네.
그래서 보여주기 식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줄어들질 않는 거라고 좀 진단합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반대로 그 매뉴얼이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산업 현장에서 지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이를테면은 아, 당신은 선로를 걸으면 안 되고 뭐 갈 때는 뭘 해야 된다라고 뭐 규정이 한 5개만 있으면 이분들이 다 지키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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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규정 매뉴얼은 앞에 거를 폐기하고 뒤에 걸 넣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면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 있던 거에 계속 추가만 되거든요.
음. 음.
그 현장에서 지켜야 될 매뉴얼이 30가지, 50가지, 100가지를 지속적으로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현장에 있는 분들은 아 시끄러워. 우리 일해야지.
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대형 공장에서 순직한 소방관분들 제가 사례 지적한 적이 있었었는데 그 과거 도의회에서 그
네.
네.
매뉴얼상으로는 연기가 자욱했을 때 지휘관이 어떤 판단을 해야 되냐면 대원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들여보내지 말라는 게 매뉴얼이었었어요.
음.
네, 네, 네.
근데 그때 현장 지휘관도 그렇고 소방대원들도 그렇고 들어가 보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들어가서 돌아가셨거든요.
네.
네.
그 매뉴얼만 제대로 지켜졌으면 안 들어가고 일단 소강 상태를 기다려야 되는 건데
음. 음. 네.
맞아요.
그게 소방이든 화재든 기업이든 모두 다 마찬가지로 그냥 매뉴얼대로 지켜지지 않는 것, 그 이행도를 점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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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지 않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우리 지금 이 방송도 여기도 안전사고 우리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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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령 그 조모 씨 같은 경우, 뭐 이모 씨 같은 경우 우리를 화나게 해서 우리가 막 흥분해가지고 방송하다가 머리 하고 뒤로 쓰러지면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그럴 수 있죠. 산재인가요?
<laughs> 아, 저는 그럴 때가 있어요.
<laughs>
막 심장이 막 200번 가까이 뛰려고 한다든지. 아, 참.
네.
아니 근데 노봉법은 진짜 어저께도 경총이랑 경제 6개 단체 뭐 진짜 집 바깥으로 나와가지고 시위도 했지만 노봉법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아, 정말. 예, 예.
심해도 너무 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도 그러니까 조국 윤미향 사태가 어떤 분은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결국 진보 진영의 어떤 관성과 힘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먹는 겨자 같은 건 아니냐라는 말씀도 해주시는데 이것도 노봉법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에서는 사용자의 범주를 그러니까 하청과 사업자 그러니까 원청의 범주를 묵시적 명시적 근로관계에 있다라고 판례가 이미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 판례를 완전 뒤집는 사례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네.
근데 결국 민노총이 원하는 걸 이재명 대통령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들어주는 것 아니냐.
음. 네.
네.
진영에 의해서 떠밀려 가지고 하기 싫은 법, 제정하기 싫은 법을 이렇게 제정시키려고 하는 건 아니냐라는 그런 관측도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자동차를 만들 때 자동차 하나에 들어가는 부품이 몇만 개잖아요. 그 몇만 개를 맡는 2차 하청업체, 3차, 4차, 6차 뭐 이렇게 가는데 거기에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뭔가 불만 요소가 생기면은 모두 다 현대 자동차 앞에 와서 정의선 회장 나와 이제 이렇게 되면 네.
그 사람들과 계속 교섭하다만 끝나는 거니까 결국 바깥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여건이 없는 나라에 가서 기업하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랑 다 똑같고
네.
네.
그 어느 나라에서도 파업할 권리를 보장하면서도 파업에서 불법 파업으로 책임을 면할 권리까지 보장하는 나라는 없거든요.
네.
민법에서도 손해가 있는 곳에 배상이 있다라는 조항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 민법 자체를 그러니까 노동관계도 흔들고 우리나라 법체계 근간을 흔드는 법이기 때문에 이건 빨리 대통령이 재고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노동법은 저 헌재에 한번 물어보는 거 어떨까요?
뭐 그렇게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유연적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를
예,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헌재가 지금 이제 신뢰를 자꾸만 잃고 있어서 그게 문제이긴 하지만
그리고 일단 지금 이 노란봉투법을 적용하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나와서 이거에 대해 설명해야 된다. 이 얘기만 정말 정확하게 이 야당에서 이거를 질문을 하면 아마 조금 더 아 뜨거라라는 사실 공무원 이 공기업들 또 공무원 조직이 크기 때문에 어디서 산재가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예.
지금 청소 용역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 공기업에서 하는 그런 거 다 어떻게 할 거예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고 그랬잖아요.
맞아, 맞아.
본인이 그랬죠,
네.
그랬어요.
대통령이. 예.
네.
그럼 이제
네.
예.
살인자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예.
와.
김윤덕 국토교통부 장관 있잖아요.
네.
네.
민주당 의원 출신.
예.
네.
이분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을 사실 저지른 거예요. 지금
그렇네요.
그러네요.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예.
이 노란봉투법은 제가 듣기에도 현장에서 우려가 굉장히 많고 이거는 민주당
네.
맞아요.
성향인 분들도 이건 이 법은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오늘 오죽하면 이제 그 부총리가 구윤철 부총리가 재계 우려를 불식시키겠다라고 하면서 정리해고 뭐 같은 거일 때만 그 쟁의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겠다라고 돼 있는데 이건 되게 굉장히 무책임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법안 내용 자체에 근로조건의 결정에 관한 사항에서 근로조건에 영향을 미치는 사업 경영상의 결정까지 다 쟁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법을 만들어 놨는데 이걸 부총리가 어떻게 법을 어기면서 자기가 가이드라인을 만들겠습니까?
잘못 만들면 월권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무책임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는 본인도 이건 안 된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법은 이렇게 만들어 버리겠다는 것이니까 오죽하면 주한 미 상공회의소조차도 이건
네.
주유도. 예.
예, 암참조차도 이거 안 된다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어긋나는 일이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거 아마 좀 보고 받았을걸요.
네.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이게 되게 복잡한 문제인 게 과거에는 이제 산재라고 하면은 우리는 다 어디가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당하거나 이런 것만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산재에서 지금 정신질환이나 정신적 피해를 되게 폭넓게 지금 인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산재를 내가 산재를 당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항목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나라가 외국에서 보기에는 한국에 진출하면 정말 큰일 난다 라는 확신을 심어주기에 굉장히 중요한 이 팩트가 점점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산재 인정폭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뭐 노이로제성, 뭐 난청 뭐 이런 거는 너무나 많이 인용이 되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는 제가 그 공단에 있는 분 얘기를 들었는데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직장에 오래 근무를 하면 난청이 오는 것도 맞지만 그분이 나이가 든다는 걸 간과하시는 것 같다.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아하, 아하.
노인성 난청을 산재랑 그냥 겹쳐버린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그런데 그냥 워낙 저임금 노동자시고 하니까 실제로는 그 부분을 명확히 구분하고 있지 않다. 왜 약간 그런데 계신 분들 되게 애매하게 얘기하잖아요. 지금 무슨 소리냐. 노인성 난청을 산업재해라고 우기는 사람을 실제로 현장에서 그냥 산업재해로 받아주고 있다. 이 얘기예요. 네.
저는 사실 방송하면서도 산재 피해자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왜요? 저 때문에요?
네, 박은주 국장님이 계속해서 사이다 발언을 하셔가지고 제가 그냥 옆에서 정신적 피해, 스트레스 이런 게 쌓이고 있어요.
귀에서 피가 흐릅니다. <laughs>
<laughs>
네, 아니 그래서 이게 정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대만이 모르는 분들은 막 야 갑자기 대만 왜 이렇게 잘 살게 됐냐라고 하는데 결국 대만이 잘 살게 된 건 기업 하나가 그냥 한 나라를 그냥 살려낸 거잖아요. 워낙 나라가 작기도 하지만. 그래서 이제 기업의 중요성은 오히려 과거보다 더 의미성이 더 커지고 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초입에 얘기했던 삼성전자 주식을 미국 정부가 뭐 지분을 이제 구입하는 것을 뭐 검토 중이다 이 뉴스가 나왔는데 우리나라 삼성공화국이라는 말이 있다시피 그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그 상징적인 부분이 있고 그것이 이제 우리 국민 정서에 또 어떤 충격이 오지 않을까 이제 이런 걱정인데 맞습니다.
네. 네. 네.
대만도 역시 TSMC가 지금 대만 오늘의 대만의 그 위치를 상당 부분 지금 결정짓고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근데 아마 지방에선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까요? 아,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농어촌에는 20만 원씩 준다고 했으니까 삼성이 어떻게 되든 난 상관없슈? 뭐 이거일까요?
그거 뭐 그냥 20만 원 주는 거 그냥.
네. <laughs> 그거 뭐 그냥.
<laughs> 그거 뭐 그냥 예.
그거 뭐.
이게 지금 30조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지금 예타 면제한다.
총 예산이 30조인데 예타 면제한다.
이거 이래도 되나요?
아, 내가 깜짝 놀랐는데 아까 조민이가 갔다 왔다는 42만 원에 그 저 모수 레스토랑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느냐?
예. 예, 예, 예. 네.
민생 소비 쿠폰도 적용됨.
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아니 이런 레스토랑이 그게 적용이 된단 말이야?
그 연매출 일정 금액 매출 기준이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아, 글쎄 말이에요. 그거
근데 그 매출이 안 되나
근데 거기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
보구나.
얼마 문 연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네.
아, 맞아.
아직 그 기준을 넘지 않았을 거예요.
닫았다가 새로 열었잖아요.
네, 예.
아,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분명히 써 있었어요.
닫았다가. 예.
와.
민생지원금으로 최고급 파인 다이닝 먹을 수 있다라는 건 전 처음 들었네요.
내 돈 좀 합쳐서.
<laughs> 네,
<laughs>
우리도 파인 방송 좀 하겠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 지금 30조 들어가는 사업을 예타 없이 간다.
그 양곡관리법도 의결이 국무회의에서 오늘 의결이 되더라고요.
네. 예.
저는 너무 이제 큰 이상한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네.
네.
이것도 그냥 쓱 이렇게 해버렸는데 결국은 이제 이게 시장 원리와는 정반대로 가는 것들이 점점점 쌓여가고 있고
네.
음.
오늘 그 조선일보 사설에 네이버 카카오의 20대 직원이 30% 급감했다라는 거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음.
AI 때문에 이제 이렇다는 거예요.
네.
AI 때문에 젊은 직원들을 고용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음.
이게 산업 구조가 급변하고 있는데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우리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고용과 이 노동에 대해서 그걸 이제 개혁하고 유연하게 풀어줄 부분은 풀어주고 그래야 해외에서도 투자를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새로운 질서를 짜게 되는 건데 우리는 지금 점점 역행을 하는 것이거든요.
음. 네.
절대 못 건드리게 하고 노조의 힘만 특히 이제 대기업 노조들 이렇게 힘센 노조들만 강하게 하게 만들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일자리 점점 더 없어지는 거죠. 젊은 세대들이 직격탄을 맞을 거고요.
근데 그 청년 세대들 직격탄 맞을까 봐 이번에 국무회의에서 예타 면제된 항목들 이렇게 보니까 요런 게 들어있었네요. 청년 문화예술 패스 확대, 청년 1인당 최대 15만 원을 지원을 한다.
맞아요.
이거 말로 들으면 되게 무슨 훌륭한 얘기 같잖아요. 이거 뭐냐면 공연 볼 때, 영화 볼 때 제 느낌으로는 아마 과거에도 이런 정책 하려고 했었는데 요게 아마 OTT, 넷플릭스를 아마 제외했을 가능성이 큰데 이 지금 한국 그 문화계에서의 또 약간 진보적인 쪽에서의 큰 움직임이 뭐냐면 국산 OTT 이 업체를 살려야 된다라고 해갖고 지원을 해주지 못해서 지금 안달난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런데 이게 다 대기업들이에요.
음.
반대로.
네.
음.
이 OTT를 하는 데가 다 대기업인데 여기를 지금 살려주겠다고 지금 세금을 끌어다가 1인당 15만 원을 지원한다.
네. 음.
요것도 지금 예타 면제 사업으로 지금 통과가 됐고요. 의료, 요양, 돌봄, 통합 지원. 그다음에 유통기업 해외 진출 지원.
유아 무상교육 보육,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 AI 전환, 이게 뭡니까? 실증밸리?
그러니까 유아 단계적 무상교육 보육사업, 의료 요양 돌봄 통합 지원 사업, 유통기업 해외 진출 지원 사업, 청년 문화예술패스 사업 확대, 인공지능 대전.
네.
그러니까 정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시급히 빨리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예타 면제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예타라고 하는 게 예비 타당성이잖아요.
예.
조사잖아요. 그 규제가 아니에요. 세금을 들이는 만큼 국민들과 우리 경제에 얼마만큼의 영향을 미치는지 정확하게 조사하고 이 정책이 실효적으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지를 검증해 보는 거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국민들의 세금은 한정돼 있으니까 그 세금을 효율적으로 쓰겠다라는 그 일환에서 나온 어떤 규제가 아니라 검증의 단계의 일환인데, 이걸 그냥 뭔가 규제로만 생각을 하고 걸거친 거로만 생각을 하고 그냥 면제를 시켜버리고 해버리면 이게 습관이 되죠. 계속 돈만 쏟아붓고 효과는 안 나오고 세금은 계속 들이는데 효과는 안 나오는, 경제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예.
이번에 저희 20조 국채 발행해가지고 냈었던 소비 쿠폰도 경제에 무슨 효과가 있는지는 분명히 전 검증이 안 될 거라고 봐요. 그리고 KDI도 그렇고 전문적인 기관에서도 이 쿠폰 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것 안 된다. 문재인 대통령의 소득 주도 성장보다 쿠폰 주도 성장에 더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이미 예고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런 예고도 무시하고 예타마저 무시한다라는 것은 그냥 나라를 알아서 독재적으로 그냥 운영하겠다는 의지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그 대개 이제 예타 면제를 하는 거는 정말로 그 시급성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요거 때문에 시간이 낭비돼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들도 있는 건데 문화 청년에 대해서 문화 예술 패스를 확대하는 거 1인당 15만 원 지원 이게 그렇게 시급한 문제일까요?
맞죠?
전 정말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만약 이런 식으로 정권이 마치 기업에게 시혜를 베풀 때 예비 타당성 면제라는 것을 뭐 좌우 정권을 막론하고 이거 자주 써먹어 왔는데 그럴 바에는 국민의 세금이 몇백억 이상 나가는 건 반드시 예비 타당성을 조사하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돈이 제대로 쓰일 수 있는지를 미리 검증해 보자는 거, 그거 다
맞아요.
그렇죠.
필요해서 만든 제도 아닙니까? 그래서 가령 어떤 지자체에서 무슨 뭐 철로를 했는데 이게 10년 동안 완전히 적자 투성이어서 그럼 그 예비 타당성 조사 잘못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럴 바에는 예비 타당성 그 조사라는 이 제도 자체를 없애버리든지, 도대체 이걸 뭐하러 만든 제도이며 또 정권이 마치 기업들에게 입에다 사탕 하나 넣어줄 필요가 있을 때 너는 예타 면제 해주겠어.
그러게 말입니다. 네. 네.
참 이것도 근본적으로는 뭐가 대단히 잘못되어 있는 그런 관행입니다.
예.
자기가 땀 흘려서 돈을 벌어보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권 주류가 이 세금 무서운 줄 모르고 자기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막 쓰는데 아무런 주저함이 없는 거예요.
네.
남의 돈으로 평생 살아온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김민석 총리 같은 사람 대표적인 사람들 아닙니까?
네.
이런 사람들이니까 나라 빚을 늘리는데 아무런 그 부담이 없는데 그렇게 해서 문재인 정부 때 400조 원이 늘어났고 지금 우리 국채 이자가 1년에 30조 원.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렇다면서요. 네.
30조 원을 이자 갚는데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번에 소비 쿠폰이 13조 원인가 들었다고 하는데 이자 갚을 돈으로 두 번씩 1년에 두 번씩 돌릴 수 있는 거 소비 쿠폰을.
네.
근데 이게 10조 원대였어요. 박근혜 정부 때까지. 근데 문재인 정부에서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30조 원 이렇게 급속하게 늘었는데도 대통령은 씨앗을 뭐 밭은 많은데 뿌릴 씨앗이 없으니까 씨앗을 빌려와서라도 뿌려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이제 하지 않습니까?
음. 음.
씨앗을 뿌리는 것은 기업들이 뿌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기업들한테는 어떻게든 못하도록 막 옥죄고 정부가 빚을 늘려가지고 그걸로 씨앗을 뿌리겠다. 이런 발상으로 어떻게 경제가 살아나겠습니까?
이번에 한 경제학자가 미국에서 1,000명을 상대로 해서 매달 $1,000씩을 상당한 돈을 들여서 실험을 했어요.
맞아요.
그렇게 했는데 그걸 장기간 동안 추적 조사를 했는데 매달 $1,000씩 준 결과 그 고용의 질도 하나도 나아지지 않았고 그러니까
음, 음,
음.
나빠지지도 좋아지지도 않았다는 뜻입니다.
네.
음,
그리고 네,
의미가 없더라.
음.
그 사람의 삶의 질이 변화도 없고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정부가 주도해서 또는 민간이 주도하든 어떤 고용인에게 이 직업을 가진 사람에게 매달 그냥 꽁돈을 던져주는 것, 그 사람에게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
음.
라는 것이 이 조사로 나와 있어요.
맞아요.
과학적으로.
예, 그 $1,000 받은 사람들이 또 소득이 많은 사람도 아니었어요.
네. 네.
한 달에 한 $3,000, 뭐 한 $2,500 벌던 사람한테 $1,000를 줬으니까 굉장히 큰 돈 같잖아요.
그렇죠. 네.
음,
그런 돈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소득의 한 30%쯤 되는 큰 돈임에도 불구하고 의미가 없더라.
음.
그러니까 그 조사를 한 거는 처음에는 $1,000를 주면은 이 사람이 갑자기 $1,000로 마약을 한다든지 그 알코올 중독자가 된다든지 이런 쪽으로 흐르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부분을 살펴보려고 조사를 한 것 같아요.
네. 예.
음,
그런데 뭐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이런 쪽으로 빠지는 것도 거의 유의미한 숫자는 없더라. 그런 겁니다.
학원도 안 다니더라.
학원도 안 다니고
그러니까 뭐 책 사서 있고 좋은 공돈이 생겼으니까 내가 내 개발을 위해서 학원도 다니고 뭐 어학당도 다니고 뭐 좀 해서 나 스펙도 좀 올려야지. 그것도 안 하더라. 즉 의미 없이 쓰이더라예요.
의미 그러니까 모래사장에 물 뿌리개로 이렇게 물 뿌리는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음.
그게 굉장히 저도 인상적이었어요.
성남에서 이제 그 저희 어떤 의원이 이 그때 성남에서 뿌렸었던 소비 쿠폰이 어느 곳에 많이 흘러갔나를 한번
네. 네네네.
네.
살펴봐서 발표를 한 적이 있는데 모텔, 귀금속
아, 아,
아,
이런 게 한번 발표가 돼가지고 난리가 난 적이 있었었거든요.
예.
아.
그걸 또 성남시의 공보관 언론 보도를 담당한 사람들 그 기사 막으려고 막 또 그걸 <laughs> 틀어막고 있고 <laughs>
네.
아,
아,
그런 촌극이 갑자기 떠오르네.
소비 쿠폰 모텔에서 쓸 수 있습니까?
그랬대요.
아.
그 제안을 못 둬가지고 한번 난리가 났었다라는 기사를 제가 정확하게
어,
예.
기억합니다.
어,
근데 그 기사가 났다라는 이유로 막 그 기자한테 전화해가지고 기사 내려라 마라 또 그러고 있고 성남시내 막 그게 기억이
네. 그러게.
그러니까 다들 그랬어요.
나네요.
이재명 대통령이 밭은 많은데 뿌릴 씨앗이 없다. 이 말은 표밭이 눈에 보이는데 예.
예,
거기다가 뿌릴 현금이 없다.
예.
그런 패러디가 돌아다녔습니다.
쨍하고 해뜰날 올 거야.